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이오닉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말 완벽한 화이트 감성의 커스텀 수냉 PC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번 시스템을 의뢰하신 고객님께서는 벌써 저희 싸이오닉에서 세대째 커스텀 수냉 PC를 구매해 주시는 고객님이십니다. 기존의 PC들은 고객님이 댁에서 사용하시는 용도고요. 이번 시스템은 고객님께서 업무 용도로 사무실에서 사용하시는 PC를 구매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스템은 정말 완벽한 화이트 구성으로 꾸며봤습니다. 일단 고객님과 상담을 통해서 모든 하드웨어를 설정하고요. 이렇게 멋지게 커스텀 수냉 빌드까지 꾸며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화이트 감성의 커스텀 수냉 PC의 하드웨어 구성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CPU는 AMD 라이젠 7 7800X3D입니다. 고객님께서는 업무 용도로 이 PC를 사용하시긴 하는데요. 가끔 게임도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7800X3D로 선택을 하셨습니다. 인텔 CPU에 비해 발열은 정말 착하고 게임 성능은 상당히 훌륭한 CPU죠. 그리고 마더보드는 ASUS의 ROG Strix B650A gaming 와이파이 모델로 구성되었습니다. 역시 화이트 감성을 위한 선택이었고요. 고객님께서 꼭 ASUS 보드로 요청을 하셨습니다. 메모리는 삼성전자의 시금치 메모리고요. 32기가 2개, 총 64기가로 구성되었습니다. 그리고 방열과 튜닝을 위해서 리드쿨의 메모리 방열판을 깔끔하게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이 4개의 메모리 중 2개만 진짜 메모리고요. 나머지 2개는 더미 메모리로 튜닝 포인트를 위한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조텍 게이밍의 GeForce RTX 4070 Ti AMP Extreme Aero 모델이고요. water block을 장착해서 함께 커스텀 수냉으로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솔직히 더 좋은 사양으로 가는 것도 좋겠지만 업무 용도로 사용하시는 PC이기 때문에 적절한 구성으로 타협을 보셨습니다. 저장장치는 삼성전자의 PM9A1 1TB NVMe M.2 SSD 하나가 장착되었습니다. 그리고 케이스 후면에 장착된 power supply는 안텍의 네오 에코 850W full modular 제품으로 구성되었고요. 이번 시스템이 조립된 케이스는 lianli의 PC511D 에보 화이트 모델로 꾸며졌습니다. 그리고 튜닝 포인트 sleeving 케이블은 lianli의 스트리머 플러스 V2 모델을 이용해서 마더보드 24핀 케이블을 깔끔하게 정리해드렸습니다.
자, 다음은 커스텀 수냉 구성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CPU와 그래픽 카드까지 커스텀 수냉으로 구성된 이번 PC는 케이스 상단과 측면에 360mm 라디에이터 2개가 장착되었습니다. 이 라디에이터를 냉각해주는 냉각팬과 케이스에 추가로 장착된 총 10개의 냉각팬 모두 lianli의 유니팬 SL-INF120 화이트 모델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커스텀 수냉의 구성은 펌프에서 나온 냉각수가 그래픽카드, 상단 라디에이터, CPU, 그리고 측면 라디에이터를 통과 후 다시 펌프로 돌아오는 순환구조로 구성되었고요. 냉각수의 수온과 유량, 유속 확인이 가능한 수온계와 냉각수의 흐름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는 인디케이터도 빠짐없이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CPU water block은 싸이오닉의 WB400C 화이트 모델이고요. 그래픽카드 water block은 바이크스키의 전용 water block이 장착되었습니다. 그리고 펌프는 싸이오닉의 SRL 펌프 200mm 화이트 제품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스템의 배관은 3차원 동간 밴딩으로 구성했고요. 모든 배관은 화이트로 도색을 진행해서 완벽한 화이트 시스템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지난번에 소개드렸던 블랙 시스템과는 또 다른 깔끔한 매력이 있죠. 그리고 배관 색상에 맞춰서 화이트 피팅이 적용되었고요. colorless 냉각수가 주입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스템 내부의 모든 LED는 ASUS의 아우라 싱크라는 LED 제어 전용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원하시는 LED 색상으로 손쉬운 제어가 가능하도록 설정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완벽하게 꾸며진 화이트 감성의 커스텀 수냉 PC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멋진 나만의 커스텀 수냉 PC 구매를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이 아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이 위에 카카오톡 1대1 상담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싸이오닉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다른 멋진 시스템과 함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